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애틀란틱 터미널에서 롱아일랜드 레일로드가 탈선하면서 백여 명이 부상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모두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쯤 브루클린 애틀랜틱 터미널에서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노선의 열차 한 대가 승강장에 저속으로 진입하다가 멈추지 못하고 정지 범퍼를 들이받았습니다. 선로를 벗어난 열차는 크게 흔들리면서 내부의 좌석, 유리창, 출입문 등 기물이 부서지고 승객들이 넘어졌습니다. 열차에는 오백 명에서 육백 명가량이 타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여섯 량의 열차 가운데 앞쪽 두 량의 파손 정도가 컸습니다. 승객 중 백세 명이 경상을 입었으며 십여 명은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모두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승객들은 출동한 경찰과 소방대원들의 도움을 받으며 열차에서 발생한 연기로 꽉 찬 터널을 걸어나와 황급히 역사를 빠져나갔습니다. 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롱아일랜드 레일로드는 하루 삼십삼만 명이 이용하는 미국의 최대 통근 노선으로 애틀랜틱 터미널은 뉴욕의 아홉 개 지하철 노선이 교차하는 대형 환승역으로 뉴욕 일원에서 가장 복잡한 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미국의 제백십오 대 의회가 정식으로 개원하고 이 년간의 회기를 시작했습니다. 백십오 대 의회는 성별이나 인종 구성면에서 가장 다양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삼 일 하원에서는 폴 라이언 의장이, 상원에서는 조 바이든 부통령이 각각 초선 의원들의 선서식을 주재하며 의회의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하원은 개원 직후 의장 선출을 위한 공식 표결을 실시했고 라이언 의장은 찬성 이백삼십구 명, 반대 백팔십구 명으로 당선됐습니다. 올해부터 새로 의정활동에 나서는 연방의원은 하원에서 쉰두 명, 상원에서 일곱 명입니다. 이번 백십오 대 의회는 하원 공화당 이백사십일 명, 민주당 백구십사 명이고 상원은 공화당과 민주당이 각각 쉰두 명과 마흔여섯 명입니다. 두 명의 무소속 의원들은 올해에도 민주당과 주요 정책에 대해 같은 시각을 가질 전망입니다. 의회는 하원 중 여성이 여든세 명, 상원에는 스물한 명이 여성 의원이고 인종별로는 히스패닉 출신이 하원 의원 마흔세 명과 상원 의원 네 명, 흑인이 하원 마흔여섯 명과 상원 세 명, 아시아계 출신이 하원 열두 명, 상원 세 명입니다. 언론들은 백십오 대 의회가 성별이나 인종 구성면에서 가장 다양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밥 코커 상원 외교위원장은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 지명자에 대한 인준청문회를 오는 십일 일 열기로 잠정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화당은 이번 새 회기에서 오바마 케어 폐지 법안을 최우선으로 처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당선자가 취임 직후 곧바로 서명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연방의회의 새 회기가 삼 일 시작됐습니다. 이날 상원에는 오바마 케어 폐지를 위한 결의안이 상정됐습니다. 상원 예산위원장인 마이크 엔지 의원은 개원 직후 오바마 케어 폐지 결의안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엔지 상원 의원이 제출한 것은 법안이 아니라 앞으로 관련 법안 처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한 예산 조정 등의 내용을 담은 결의안입니다. 엔지 의원은 보험료는 치솟고 정작 국민들의 건강보험 선택에는 도움이 안 되는 오바마 케어를 대수술하기 위한 첫 단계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의회 상하 양원을 장악한 공화당은 이번 새 회기에서 오바마 케어 폐지 법안을 최우선으로 처리할 계획입니다. 트럼프 당선자가 취임 직후 곧바로 서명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트럼프 당선자는 트위터를 통해 오바마 케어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국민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며 빌 클린턴도 오바마 케어를 미친 제도라고 했다는 글을 올리며 오바마 케어를 다시 한번 맹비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한국의 선거 연령을 열아홉 살에서 열여덟 살로 낮추고 이번 조기 대선에서 재외국민 투표가 이루어지는 선거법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우상호 더민주당 원내대표는 삼 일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선거 연령을 열여덟 살로 낮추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 원내대표는 오이시디 국가 중 선거 연령이 열아홉 살 이상인 곳은 한국밖에 없다며 열여덟 살 인하를 반대하는 정당은 촛불 민심에 역행하는 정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윤호중 정책위 의장도 선거 연령 인하와 함께 이번 조기 대선에서 재외국민 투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대통령 재보선의 경우 이천십팔 년부터 재외국민 투표를 하게 돼 있지만 중앙선거위원회는 올해 상반기 선거에서도 재외국민 투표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는 선거가 당겨진다 해도 재외선거 투표에 참여하는 데는 문제가 없도록 실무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며 최대한 노력해서 참정권이 제한되지 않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선거 연령 인하와 재외국민 투표 조기 실시에 대해 국민의당은 대체로 긍정적인 입장이지만 개혁보수신당은 아직 당론을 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반면 새누리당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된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뉴욕 주립대와 시립대 학생들의 수업료를 면제해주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이 방안이 실현되면 뉴욕시에 거주하는 구십사만 명의 학생이 수업료 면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앤드루 쿠오모 주지사는 삼 일 새해 첫 연설을 통해 엑셀시올 스칼라십을 제안했습니다. 연소득 십이만 오천 달러 미만 가정의 거주민이 수니나 큐니에 진학할 경우 수업료를 면제해주는 방안입니다. 이 같은 방안이 현실화되면 구십사만 명이 수업료 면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다만 불법 체류 학생은 제외됩니다. 이에 따른 주정부 재정 부담은 연간 일억 육천삼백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지사의 이날 연설에는 공립대 수업료 면제 공약을 펼쳤던 버니 샌더스 연방 상원의원이 동석해 쿠오모 주지사의 제안을 지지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공립대 수업료 면제 방안은 올해 주정부의 최우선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이 같은 계획이 실현되면 전국에서 최초가 되고 뉴욕은 이 길을 열게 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올 가을 학기 기준 수니 소속 사 년제 대학의 연간 수업료는 육천사백칠십 달러이고 큐니의 수업료는 육천삼백삼십 달러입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새 회계연도 예산안에 공립대 수업료 면제 방안을 포함시킬 계획이며 주의회의 승인을 받으면 올 가을 학기부터 도입해 앞으로 삼 년 동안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뉴욕시 정부가 발급하는 신분증 아이디엔와이씨가 올해도 무료로 발급됩니다. 아이디엔와이씨는 체류 신분과 상관없이 발급받을 수 있으며 올해는 할인 혜택 기관도 늘어났습니다. 뉴욕시 아이디엔와이씨 신청과 발급이 올해에도 이어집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삼 일 열네 살 이상 뉴욕 시민은 누구나 아이디엔와이씨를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올해부터는 신청자들의 개인 신상 정보를 보관하지 않는 새 방침이 적용됩니다. 아이디엔와이씨 소지자에게 주어지는 할인 혜택 제공기관도 아트앤디자인 박물관, 중국문화원, 유명 클래식 콘서트 홀, 심포니 스페이스 등을 비롯해 열 곳이 추가돼 총 서른여덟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아이디엔와이씨는 시민과 시정부를 잇는 교량의 의미를 담고 있다며 이를 통해 보다 많은 뉴요커들이 다양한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니샤 아가르왈 뉴욕시 이민서비스 국장도 이천십육 년 십이월 현재 뉴욕 시민 아홉 명 중 한 명이 아이디엔와이씨를 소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아이디엔와이씨는 이민자 커뮤니티뿐 아니라 모든 뉴요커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 파크 타운 정부가 학교 시설 확충을 최우선 과제로 꼽고 고등학교 건물 신축을 추진합니다. 또 복합 정부청사 마련 등 기반 시설의 대대적인 확충을 추진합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의 학교시설 노후화와 주민복지시설 미비 등의 문제점은 줄곧 지적돼 왔습니다. 올해는 특히 학교시설 확충이 최우선 과제로 꼽혔습니다. 이일 열린 타운의회 개원식에서 제임스 로툰도 시장, 크리스 정 시의원 등은 과밀 학급 문제가 심각한 만큼 새로운 학교 건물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타운 정부는 현재의 타운홀을 대체하는 새 타운홀을 지어 레크레이션 센터, 체육관 등 복지시설도 함께 제공하는 것을 검토 중입니다. 크리스 정 교육위원회 위원장은 주민들의 최대 불만이 교육 문제라며 첨단 교육시설이 갖추어진 학교 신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 의원에 따르면 고등학교를 위한 새 건물을 짓고 현재 고등학교 건물은 중학생을 위해 사용하는 방안이 검토 중입니다. 이를 통해 과밀 학급 문제를 해결하고 첨단 기자재를 갖춘 새 고등학교 건물을 통해 전체적인 교육 수준을 끌어올리겠다는 복안입니다. 하지만 정 의원은 아직 논의 초기 단계라며 교육위원회와 주민투표를 통한 재원 마련 등의 합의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타운홀 이전에 대해서는 현재는 논의 초기 단계지만 정부 측이 공식적으로 언급한 만큼 급물살을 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퀸즈 한인타운에서 가장 많이 발부되고 있는 교통위반 티켓은 교통 표지판 무시와 안전벨트 미착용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시경의 이천십육 년 교통위반 티켓 발부 현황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 기간 퀸즈 플러싱 관할 백구 경찰서와 베이사이드 관할 백십일 경찰서 등에서 발부된 교통위반 티켓은 모두 이만 육천삼백이십 건이었는데 이 가운데 전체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장 많은 교통위반은 교통표지판 무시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단속이 많았던 위반 항목은 안전벨트 미착용으로 사천백오십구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운전 중 휴대폰 사용은 삼천이백삼십삼 건으로 세 번째로 많게 나타났습니다. 경찰서별로 보면 플러싱 일대를 관할하는 백구 경찰서에서 교통표지판 무시가 오천사백십팔 건으로 최다를 차지했고 안전벨트 미착용과 운전 중 휴대폰 사용 등의 순이었습니다. 베이사이드를 관할하는 백십일 경찰서에서는 안전벨트 미착용이 천구백삼십오 건으로 가장 많았고 다음 운전 중 휴대폰 사용과 교통표지판 위반 등의 순이었습니다. 한편 뉴욕시 전역에서 발부된 교통위반 티켓은 총 구십육만 사천사백이십팔 개로 하루 평균 이천육백사십이 개의 티켓이 발부됐습니다. 뉴욕시 옐로우캡이 현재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든다면 뉴욕시의 극심한 교통체증과 연료를 얼마나 절약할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옐로우캡의 카풀 등 서비스를 효율적인 컴퓨터로 설정할 수 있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매사추세츠 공대 컴퓨터 과학 인공지능 연구실은 카풀 옵션을 이용해 사 인승 자동차 삼천 대로 뉴욕시의 택시 수요를 구십팔 퍼센트 충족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대기 시간은 고작 이 점 칠 분으로 시내 구십팔 퍼센트의 택시 수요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십 인용 카풀 차량의 경우 이천 대가 택시 수요 구십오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게 됩니다. 뉴욕시의 택시 주행 데이터 삼백만 건을 바탕으로 뽑은 알고리즘은 실시간으로 작동하며 들어오는 요청에 따라 경로를 재설정합니다. 뉴욕시의 경우 현재 교통체증으로 인해 연간 칠십억 시간이 도로 위에서 낭비되고 삼십억 갤런의 연료가 소모되는 등 연간 천육백억 달러가 낭비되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또 이 알고리즘 이용으로 서비스 제공 속도를 이십 퍼센트까지 향상시킬 수 있으며 현재 우버나 리프트의 경우 경로가 설정되기 전에 차량을 요청해야 한다는 점과 카풀을 하기 위해 같은 경로 선상에 있어야 하는 등의 제한 요소가 있지만 해당 시스템을 이용함으로써 이를 극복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정유년 새해를 맞아 한인사회는 일제히 시무식을 열고 힘찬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작을 알리는 한인사회 표정을 여준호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힘찬 목소리와 함께 새해 인사를 전하는 한인들. 이천십칠 년 정유년을 맞아 한인사회 각급 공관과 단체들이 일제히 시무식을 개최하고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밝혔습니다.
어, 붉은 달의 새해엔 여러분 더욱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도 하시고 기쁨과 행복 그리고 고통도 서로 나누는 따뜻한 한인 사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엘에이 총영사관도 공직 내부 혁신을 강조하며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민원 서비스를 비롯한 한미관계 강화, 경제 통상 문제 등 포괄적인 업무 계획을 발표한 엘에이 총영사관은 특히 대통령 탄핵 등 어지러운 현 시국에 대해 언급하며 한인사회도 역량과 경험을 통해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가주길 당부했습니다.
현재 그 조국이 어려운 사정에 처해 있기는 합니다만은 한국인의 그 디엔에이, 과거 육십 년간 발전을 이루어왔던 우리 한국인의 그 저력을 생각한다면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인사회의 각 금융기관들도 지난해보다 더 나은 한 해를 염원하며 첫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은 내실 있는 경영을 통한 핵심 사업의 성과 창출을 기대하며 새해 힘찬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은행이 커짐으로써 저희들이 가질 수 있는 새로운 그런 기회에 대해서 어, 잘 이용을 해서 저희 주주분들과 또 고객분들과 또 직원분들에게 많은 그런 어, 혜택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는 이십억 불 달성을 목표로 해서 어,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를 할 거고요. 그 첫 번째 이제 그 방법으로서 우리가 올해 지점을 네 개를 한꺼번에 오픈을 합니다. 어,
이외에도 엘에이 한인상공회의소 등 다양한 한인단체들이 한인사회와 동반성장을 위한 사업 계획을 밝히며 희망찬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여준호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오늘 한 남성이 건물에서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쯤 엘에이 한인타운 윌셔 블러버드와 알렉산드리아 애비뉴에 위치한 쇼핑몰에서 백인 남성이 추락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숨진 남성은 백인이라는 것만 밝혀졌을 뿐 정확한 신원과 사망 원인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고로 오늘 오전 한인타운 윌셔와 알렉산드리아 스트리트 일대가 경찰에 통제되면서 극심한 교통 혼잡을 빚기도 했습니다. 경찰 당국은 현재 자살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월드리포트입니다. 깊은 바다에 사는 것으로 알려진 전설의 유령 상어를 찍은 영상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범고래떼가 상어를 사냥하는 모습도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해양 생물의 숨겨진 모습 함께 보시죠.
푸른 빛이 감도는 유령 같은 물고기가 깊은 바닷속을 유유히 헤엄칩니다. 초점을 잃은 커다란 눈에 머리는 마치 바늘로 기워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심해에 사는 유령 상어로 지난 이천구 년 캘리포니아 몬터레이 바다에서 무인 잠수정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Some of the geologists over there that were looking at the rock formations, they kind of kept seeing these things, and they just sort of kind of, hey, what is this thing? And we're like, wow, we never seen this before. So it was kind of like a little bit of luck that we even.
이 물고기가 바로 전설의 유령 상어란 사실이 오랜 검증 끝에 확인됐고 며칠 전 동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유령 상어는 상어나 가오리의 친척벌로 사억 년 전쯤 공룡보다도 더 먼저 별도의 종으로 분리된 바다 생물입니다. 해저 천오백 미터 아래에 살고 머리 주변의 점은 어둠 속에서 먹이를 찾는 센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nd I often tell people that there's, there's about twelve hundred species of sharks, and people don't realize that there's so many species out there, and yet about twenty to twenty-five percent of them have only been discovered in the last decade.
캘리포니아 몬터레이만에 범고래 떼가 나타났습니다. 그중 한 마리가 하얀 물고기를 물고 있는데 가까이서 보니 상어입니다. 바다의 포식자 상어도 거대한 범고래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겁니다. 호주에서도 상어를 사냥하는 범고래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범고래 무리가 상어 한 마리를 쫓다가 덥석 물어버립니다.
We did not expect to see what we saw. It was exciting. It was an exciting moment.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인 범고래는 아이큐가 팔십을 넘을 정도로 지능이 높은 데다 사냥할 때는 무리지어 협력합니다. 바다 사자가 빙하 위로 피신하면 범고래 떼가 파도를 일으켜 빙하를 흔든 뒤 바다 사자가 떨어지면 먹어치웁니다.
They adapt to certain conditions and then proliferate those behaviors through time and then pass them on. It's like cultural transmission. It's learned behavior.
깊은 바닷속과 바다 위를 넘나드는 촬영 기술이 발달하면서 신비로운 해양 생물의 세계가 한꺼풀씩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강력한 총기 규제가 시행될 캘리포니아주에서 총기류와 탄약 사재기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회에서는 지난해 총기 규제법을 통과시키고 십일월 주민투표에서도 강력한 총기 규제안이 채택됐습니다. 이 가운데 이천십팔 년 일월 발효될 탄약 판매 시 신원조회 강화는 벌써 총기 소유자들에게 상당한 부담감을 안겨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일 오후 다섯 시 뉴욕 뉴저지 일원 공항을 비롯한 전역 주요 공항의 전력 공급이 갑자기 중단되면서 모든 입국 심사 업무가 마비됐습니다. 특히 신년 연휴여서 발이 묶인 승객들은 큰 불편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오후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전력 공급이 다시 시작됐고 연방세관 국경보호국은 정확한 정전사고 원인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해킹 등 사이버 테러와는 관련이 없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롱아일랜드 지역 전기요금이 이번 달부터 월 평균 가구당 육 달러에서 칠 달러 인상됩니다. 이는 당초 예상됐던 평균 삼 달러 이십오 센트 인상보다 두 배가량 높은 것입니다. 이번 전기요금 인상은 피에스이지의 디커플링 제도에 따른 조치로 디커플링 제도는 판매량이 예상보다 적을 때는 전기요금을 인상하고 반대의 경우에는 요금을 인하해 에너지 공급자의 손실을 막아주는 제도입니다. 뉴욕시경이 오는 삼십일 일까지 신규 경찰관 지원 신청서를 접수합니다. 지원 대상은 뉴욕시 거주 미 시민권자로 나이가 열일곱 살 육 개월 이상, 신청 접수일 기준 서른다섯 살 미만이어야 합니다. 엔와이피디의 초봉은 사만 오천 달러, 오 년 경력자는 육만 칠천 달러이며 연간 최고 이십칠 일의 유급 휴가도 주어집니다. 아울러 이십 년 근무 후 은퇴하면 연봉의 절반을 평생 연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은 차차 구름이 많아지면서 기온도 다소 내려갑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 섭씨 팔 도, 밤 최저 기온은 삼십 도 섭씨 사 도 예상됩니다. 금요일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토요일은 차차 맑아져 오후부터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일요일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